어, 그 무덤 안쪽 가서 이거는 어, 어느 챕터인지 어느 챕터인지 이렇게 좀 찝어 드릴 겁니다. 네, 그래서 여기로 쭉 들어가서 어, 여기 안에 석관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중점적으로 보실 건 뭐냐면 천장이에요, 천장. 여기 Book of Nut라고 되어 있는데 하늘에서 예, 라는 뜻인데 천장에 보면은 우리 누트 어떻게 하는지 보셨죠? 천장에다 누트 구조를 많이 해놨어요. 왜냐면은 하늘의 여신 누트가 내세로 가는데 도움을 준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천장에는 누트에 관한 내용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누트가 이렇게 양 옆으로 누워 있어요. 그러니까 어, 이렇게 치면은 어, 가운데에 이렇게 붙어요. 등이 이렇게 맞대어서 디귿자 디귿자 이런 식으로 두 명의 누트가 있고 그 중에 한쪽은 그 아버지가 밀었다고 했잖아요. 공기의 신 슈가. 네, 그 어, 너네 연애하면 안 돼 하면서 밀었다고 했잖아요. 그 공기의 신 슈도 나오고, 네, 그리고 이 어, 하늘의 누트 안에 수많은 별과 사람들이 있어요. 이건 뭘, 뭘 뜻하냐면 어, 저승에서의 열두 시간, 이승에서 열두 시간에 삼백육십오 일을 뜻하는 안에, 안에. 그래서 하늘의 여신 누트, 그리고 번쩍 들어올리는 모습 보시고, 그리고 여기 석관 보시고, 네, 석관 보시고, 네, 그리고 어, 쭉 들어갔다. 여기는 뭐 금방 봐요. 네, 한 오 분 정도. 안에서 사진 이어지는 이 뱀을 들고 있는 것은 네, 시간의 연속성을 네, 상징한다. 그리고 여기에는 되게 재밌는 걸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에는 지금 여기 어, 위쪽을 보면 이 사람들이 이집트 사람들이에요. 이집트에는 네 명, 네 개의 민족이 있다고 생각했어요. 인종. 첫 번째 이집트 사람, 리비아 사람, 그리고 누비안 사람, 힉소스 사람. 그래서 여기 다 나와 있습니다. 네, 이집트인들이죠. 생긴 게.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어때요? 그 피부가 검하고 입술이 튀어나오고 머리가 꼬불꼬불. 네, 누비안족입니다. 흑인. 그리고 어, 여기 보시면은 어때요? 머리가 길고 수염이 있죠. 수염. 이게 이제 리비아 힉소스 쪽 사람, 아시아 쪽 사람. 이 네 개의 민족으로 세상이 구성된다라고 이제 에, 생각을 어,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뭐라 했죠? 이거는 이 총알 문양. 이거는 관문. 관문에서의 나오는 관문의 네, 포탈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여기 바로 뒤쪽 보세요. 여기도 포토 포인트거든요. 이 여기에 세티야 잘생겼죠. 네. 세티가 네, 여기는 미라의 신 프타예요. 프타. 네, 프타 신이 요거를 앙크를 먹여주고 있어요. 미라의 신. 이게 고대 로마 상태. 근데 이것도 점점 지워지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 제가 말하고 숨쉬기, 드디어 열매 이런 거에서 벽면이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네, 여기를 선택해가지고 세티가 예, 끼는 그런 특징을 또 가지고 있다. 그래서 후보 일, 후보 이, 그리고 저기 오른쪽에 사람 올라가는데 보이시죠? 저기는 람세스 이 세 아버지, 아, 이 세 아들. 람세스 이 세 아들이 수도 없이 많습니다. 백 명이 넘어요. 보시고 밖으로 나오세요. 이름 한번 보시고 제가 밖에서 찾.
Hello, everybody. Hello.
우리는 그런 거 올리는지 모르고 있다가 그 근데 전시 다 지나가고 다 끝났어. 그 몇 달이 지나고.
네페르타리와 같이 낳은 딸과 또 결혼해요. 메리탐니라고. 그리고 어, 또 이제 두 번째 부인도 너무나 두 번째 와이프죠. 대단하죠. 네, 근데 이 근친은 우리나라도 있었고, 네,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 역사를 보면은 네, 유럽도 마찬가지예요. 왜냐면은 왕족의 그렇기 때문에 네, 이때 당시도 뭐 당연한 거예요. 그리스도 마찬가지고 다른 문명도 다 근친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단한 남자 람세스 이 세.
Same my mother. My mother when I was young, I was.
이거 만들어지고 나서도 거의 한 천오백 년 정도 웃긴 거는 이 오벨리스크는 열린 장소였는데 여기 주변이 막혀져 있던 흔적이 보이죠? 건물로. 이거 왜 그러냐면 후대 파라오들이 네, 이제 막았는지 아니면은 이 석